사진 출처, 전문가들이 AI와 함께 협력하는 미래 사무실 환경을 담은 이미지 챗 gpt 생성, 글로벌 경제와 기술 생태계의 획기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X, 인공지능 전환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인공지능 비서가 일상 업무를 돕고 보고서 작성, 번역, 데이터 분석 등에서 효율성을 발휘하면서 인류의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고 있다. 마르코 카살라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AI 부사장은 AI로 인해 사람들은 더 높은 수준의 생산적이고 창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됐다며 backslash AI는 경쟁자가 아닌 조수라고 강조했다. 31일 글로벌인재포럼 2024에서는 AI가 가져올 변화와 이로 인한 인간 경쟁력 강화를 주제로 연사들이 입을 모았다. 포럼에서 신상규 이화여대 교수는 AI가 인간의 고유성을 위협하는 존재가 아니라 도구에 불과하다고 설명하며 AI가 인류의 기술적 진보를 반영하는 수단으로서 자리 잡아야 한다고 언급했다. 인간 주도적 AI 설계의 중요성. AI 기술이 발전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인간의 통제력을 유지하면서 AI와 공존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다. 장영하 영국 서식스대 교수는 인간이 AI에 대한 통제권을 잃으면 AI는 인간과 경쟁하거나 순응하는 역할로 전락할 수 있다며 AI 개발에서 주체적인 자세를 유지할 필요가 있음을 강조했다. 신 교수 역시 AI 기술이 지나치게 발전해 인간이 의사결정을 AI에만 맡기게 되면 결국 인간의 사유 능력이 퇴화할 위험이 있다고 경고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전문가들은 인간이 AI를 활용해 독창적이고 숙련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평생교육 시스템이 강화돼야 한다고 제안했다. 비르기트 토만 독일 직업교육연방연구소 본부장은 국가 차원에서 숙련 인재를 배출할 수 있는 교육 환경 조성의 필요성을 언급하며 AI와 인간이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 한다고 덧붙였다. 윤리적인 AI 개발 위한 협의체, 필요성. AI 기술이 사회의 중요한 가치에 맞추어 윤리적으로 개발되어야 한다는 점도 이번 포럼에서 중요한 화두로 떠올랐다. 미아 샤단드 라이트하우스 3대표는 AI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 인간의 가치관을 반영할 수밖에 없다며 인종과 성별, 종교 등을 차별하지 않는 AI 윤리가 개발 과정에 포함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또한 데니얼 시프 미국 퍼듀대 교수는 AI 기술력의 불균형이 일부 국가에만 혜택을 집중시킬 수 있으며 이에 따른 사회적 격차와 구조적 병폐가 우려된다고 말했다. 시프 교수는 유네스코가 주도하는 AI 윤리 가이드라인처럼 글로벌 차원에서 AI 윤리와 투명성에 대한 논의를 주도할 협의체를 만들 것을 제안했다. 이는 AI 시대에도 모두가 공평하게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구조적 방안을 마련하기 위함이다. 기술의 진보와 인간 존엄의 공존 X시대는 이미 시작됐으며 AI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그러나 AI가 인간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윤리적이고 투명한 기술 사용을 위한 지속적인 논의와 노력이 필요하다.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한 바와 같이 인간은 AI의 진보 속에서도 통제권을 유지하고 이를 바탕으로 생산성과 창의성을 극대화해야 할 것이다. AI 전환 시대는 이미 시작되었고, 이는 인간의 생산성과 창의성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할 전망이다. 인간이 AI와 함께 발전하기 위해서는 기술의 주도권을 유지하고 윤리적인 기준을 확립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이러한 노력이 결합될 때 AI는 인류의 발전을 돕는 강력한 도구로 자리잡게 될 것이다. AI와의 공존을 위해 인간 중심의 윤리적 설계와 투명성 확보는 필수적이다. 기술의 진보가 가져올 사회적 가치와 인간의 존엄성 유지 방안을 고민하며 모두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AI 생태계가 조성될 필요가 있다. 앞으로 AI를 활용한 교육 강화와 윤리적인 AI 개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된다.